우리가 읽은 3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어저께 21절에 나오는 마르다의 말과 마리아의 말이 똑같은 것을 우리들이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빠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마리아의 이 말은 어제 21절에 나오는 마르다의 말과 똑같은 말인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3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마리아가 우는 것과 또한 함께 있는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비통히 여기고 불쌍히 여겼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35절에 가게 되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리고 36절에 보면 보라, 예수께서 그 나사로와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사로의 부활 사건에서 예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이 세 번 나오는 것을 우리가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내며 예수님에게 하는 말씀이 뭐냐면, 사랑하는 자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고쳐달라라는 그러한 말을 하는 모습이 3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가게 되면 본래 예수께서 마르다와 그 동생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이 5절에 또 한 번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36절에 보라, 예수께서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예수님의 눈물을 보면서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우리들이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랑이라는 단어와 연결된 단어가 11절에 보면 또 한 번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거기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러한 말씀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친구라는 단어와 사랑이라는 단어가 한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14절에 요한복음 15장 14절에 보면 바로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는 요 13절에 나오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다라는 말씀은 어떠한 말씀이냐면 자기를 믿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행하는 우리를 친구로 생각하고 우리를 사랑하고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버리셨다라는 말씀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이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했다라는 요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도 나사로처럼 좀 사랑해 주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도 나사로처럼 마리아처럼 마르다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며 믿음길을 걸어가던 믿음의 선배 중에 하나가 이러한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서 나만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고백한 믿음의 선배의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게 되면 우리도 정말 이 세상에 오직 나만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랑한다라는 이 사랑의 고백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면서 오늘 보라, 예수께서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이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라는 말씀에 대한 대답이 우리가 잘 아는, 그리고 성경 66권의 주제절이라고 얘기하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셨어요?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오늘 이 나사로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도 임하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믿으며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생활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32절에 나오는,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하는 말이 똑같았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라는 이 말씀 속에 또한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한계를 그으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는 않지만 우리의 환경과 조건과 상황 속에 빠져 있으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의 한계를 우리 스스로가 긋고 믿음의 삶을 생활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에서 나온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터인데, 이것은 뭐예요? 예수님이 이곳에 있어야지만 내 오빠가 죽지 않을 것이라는 공간적인 제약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말씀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까지 있는 말씀은 왕의 신하의 아들을 죽을 병을 치료하는 예수님이 가나에서 두 번째로 행한 표적이에요. 왕의 신하가 예수님 앞에 와서 이렇게 간절히 간청합니다. 내려오셔서 죽어가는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아니하면 도무지 믿지를 아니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왕의 신하가 아들을 위하여, 내 아들을 위하여 죽기 전에 속히 내려와서 고쳐주세요. 빨리 갑시다. 이러한 말씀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 이 말씀을 하니까 이 왕의 신하가 아멘하고 예수님과 함께 간 것이 아니라 혼자 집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쪽에서 종들이 달려오는 거예요. 무슨 일이냐? 아들이, 주인의 아들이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 때가 언제부터냐? 어제 7시부터입니다. 그때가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죽지 않고 살았다라고 말씀한 그때인 줄 알고 온 가족이 예수를 믿었더라라는 말씀이 나와요. 처음에는 예수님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을 모시고 와야 내 아들이 죽지 않고 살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을 하다 잠깐 멈추는 사이에 내 아들이 죽기 전에 빨리 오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으로 거기에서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공간을 초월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마리아처럼 마르다처럼 여기 계셨더라면 하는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믿음의 한계를 긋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을 우리들이 극복하고 깨뜨리고 왕의 신하처럼 거기에서 말씀하는데 여기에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말씀하신 예수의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 믿음의 삶을 우리들이 감당할 수 있어야 됨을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에서 나오는 여기 계셨다면 라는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그렇고 죽으면 끝이다 라는 생각 속에서 우리가 생활해 나갑니다. 이거는 절대 안 되라는 생각 속에서 생활해 나갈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끝이 예수님에게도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땐 이거는 완전히 끝난 것 같지만 예수님에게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새벽 종소리 같은 것이 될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셔요. 오늘 우리가 이 부활의 사건을 아는 것처럼 끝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끝이라는 그 끝자리에서 우리 주님은 나사로를 다시 시작하게 하는 생명 역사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 성도님들 들었던 얘기를 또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은, 저희 어머니가 제가 우리 교회 내려오기 전에 폐암으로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사형 언도를 받고 산소호흡기를 끼고 저가 이렇게 부목사로 사역하던 약수교회 사택으로 돌아왔을 때 병원에서는 호흡기를 빼면 오늘이라도 돌아갈 수 있습니다. 준비하세요. 그래서 저희 삼남 이녀가 다 상복을 준비했어요. 이응선 목사님을 모셔서 보니까는 우리 이응선 목사님도 신목사, 이제는 하나님이 어머니를 부르시는 것 같아 그랬는데 살으셨고, 그리고 7년을 더 사셔서 저가 법환교회에 와서 위임할 때 내려오셔서 아들의 위임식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한 일주일간 저와 함께 지내시다가 서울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천국 가셨어요. 우리는 끝이라고 생각했죠. 상복까지 다 준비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살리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길 가다 보면 아, 이제는 이게 끝이구나, 이제는 더 이상 안 되는구나 라는 거기가 하나님이 또 시작하는 영적인 첫걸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들이 영적으로 믿고 하나님 앞에서 달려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워주시는 은혜 가운데 요한복음 11장의 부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믿음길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특별히 오영옥 장로님이 서울에 올라가셔서 수술을 받으시게 되는데 장로님의 수술 받는 그 시간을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수술이 잘 끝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주민숙 집사님의 남편이 다리 골절을 통하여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 수술을 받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사오니 빨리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